테슬라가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다음 주 실적 발표가 테슬라 주가 반등의 분수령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적 발표일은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올해 이 분기 실적이 공개되는 이 자리에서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기업을 넘어 자율주행 에너지 로보틱스 분야에서 얼마나 성과를 냈는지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큰 폭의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오스틴에서 진행된 로보택시 시범 운행은 주가를 끌어올렸지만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발언이나 예상보다 부진했던 차량 인도량은 주가에 부담을 줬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보면 현재의 주가는 테슬라가 가진 미래 잠재력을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눈여겨볼 부문은 에너지 저장 사업입니다. 이 분기 테슬라는 총 구 점 육 기가와트시 규모의 에너지 저장 장치를 출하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성장한 수치입니다. 테슬라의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이 에너지 저장 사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아직 작지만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전기차 시장의 경쟁 심화와 수요 둔화를 부분적으로 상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너지 사업이 전기차에 의존하던 테슬라의 실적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셈입니다. 다음으로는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테슬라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 즉 FSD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오스틴에서는 시범 운행이 시작됐습니다. 만약 이 기술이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전 세계 모빌리티 산업의 판을 테슬라가 다시 한번 흔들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려도 존재합니다. 미국과 유럽의 규제는 여전히 높은 장벽이며 경쟁사인 웨이모는 이미 사 단계 자율주행을 운영 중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정치 활동도 기업 경영에 불필요한 혼선을 줄 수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과 자금력, 그리고 수년간의 데이터를 쌓아온 이점을 감안하면 테슬라가 이 시장에서 여전히 가장 유력한 주자라는 점에는 큰 이견이 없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할 부분은 차량 판매량보다는 미래 성장 프로젝트입니다. 로보택시와 FSD 진척도, 그리고 옵티머스라는 이름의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현황입니다. 또한 대량 생산을 앞둔 컴팩트 이브이 모델의 진척도도 관심을 모읍니다. 이 모델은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글로벌 시장에서 폭넓은 수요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시장 전문가들의 의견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는 테슬라 주가가 고평가됐다고 보고 있으며 목표 주가를 낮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비에스는 목표 주가를 이백십오 달러로 유지하며 세금 혜택 축소, 기술 경쟁, 고밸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반면 다른 기관들은 긍정적인 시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알케이인베스트는 최근 테슬라 주식을 약 십일만 주 이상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는 실적 발표에서의 깜짝 가능성을 기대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약 삼백이십 달러 수준이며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한 평균 목표가는 약 이백구십삼 달러입니다. 이 수치는 현재 주가보다 다소 낮은 수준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자율주행과 에너지, 로보틱스 부문에서의 가시적인 진전이 있다면 주가의 상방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실적 발표는 단순히 실적 수치를 넘어 테슬라가 이브이 기업을 넘어서 진정한 기술 기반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하는 데 있어 중대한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판매량 둔화나 씨이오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여전히 매력적인 포지션에 있다는 점, 그리고 미래에 투자하는 기업이라는 점을 시장은 다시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